가산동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산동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소식들을 주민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열심히 수다를 떠는 가산동 수다방 진행자 최기회.
김종임입니다. 가을이 오나 했는데 겨울이 온 듯 추운 요즘입니다. 우스갯소리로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는 소리가 있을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스치는 가을이지만 나만의 가을을 꼭 느끼시길 바라며 가산동 수다방 시작합니다.
올해 5월부터 수다방 장소가 계속 바뀌어서 오늘은 방송을 어디에서 하나 궁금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요. 여기 어디죠?
네, 여기는 가산동 자치회관 내 가산마을 방송국입니다. 드디어 가산 자치회관이 약 6개월간의 공사를 끝내고 재개관을 하였습니다. 박수!
가산생활문화센터가 없어지고 가산동 자치회관도 공사로 가산마을 방송국 그 많았던 콘텐츠 중 가산동 소식을 전하는 가산동 수다방만 진행했었는데요. 이제부터는 새로 생긴 방송실에서 다시 다양한 방송들을 할 예정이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이번 자치회관 리모델링으로 방송국도 새로 생겼지만 공간들이 많이 바뀌었답니다.
또 팟빵으로 들으시는 분들은 영상을 보실 수 없어서 궁금하실 듯 한데요. 바뀐 공간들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이제 2층 엘리베이터를 딱 내리면 바로 앞에 이제 슬기로운 가산생활이라고 주민자치활동 사진들을 좀 보실 수 있게 전시를 해놨고요. 내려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복도 끝으로 쭉 가시면 이제 깔끔하게 화장실이 공사된 걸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가산동에 좀 자랑이라고 할 수 있죠. 빨래방이 있거든요. 그 빨래방과 자원봉사 캠프가 거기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까지 보시고 다시 돌아 나오셔서 오시다 보면 오른쪽으로 또 복도가 있어요. 그 복도를 보면 왼쪽, 오른쪽 공간들이 있는데 이제 왼쪽부터 차례대로 말씀드리면 가산동 주민자치회 사무실이 있고요. 그 옆에 저희 가산마을 방송국이 있습니다. 그 옆에는 공부방, 그 옆쪽으로는 가산 사랑방, 그 옆에는 소통실, 여기는 동장님실이에요. 그 옆에는 이제 공유부엌 순으로 있습니다. 이제 오른쪽으로 또 다시 설명을 드리면 오른쪽 복쪽으로 하면 부녀의 창고가 있고 그 옆으로는 문화관람실이 있습니다.
네, 설명 들어도 잘 모르겠다 하시면 직접 와서 보시고요. 방송국 오셔서 차 한잔도 하고 가시고요. 가산동 방송국 모토 아시죠? 누구나 언제나 환영합니다.
재개관한 자치회관이 궁금해서 찾아오신 손님들이 계시다고 들었는데,
네.
10월 30일에 수요일 오후 3시부터 4시까지 개관식이 있었습니다. 유성훈 구청장님을 비롯해 시 구의원, 직능단체 및 주민들이 방문해 주셨습니다. 식전 행사로 가산마을 방송국이 만든 자치회관 이용자들 인터뷰 영상을 함께 보고 자치회관 운영 계획을 들은 후 공간 소개를 듣고 공유 주방에서 간단한 다과회를 진행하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방문하셔가지고 북적북적했다고 들었거든요. 개관식 전에도 가산동이 좀 북적북적한 날이 있었다고 들었는데,
네, 10월 25일 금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정의 있는 가산동 G밸리 마을축제가 가산동 주민센터 후정 일대에서 진행되었습니다.
네, 제가 가봤는데 이제 일반 식혜와 단호박 식혜 두 종류로 또 골라 먹을 수 있는 재미도 있고, 그 캘리그라퍼가 제가 원하는 문구를 얘기하니까 예쁘게 엽서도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제일 좋았던 건 이제 고장난 우산을 고쳐주는 것도 있었어요.
네.
그래서 다양한 먹거리랑 그다음에 체험, 판매 부스, 공연 등이 어울려져서 올해 축제도 좀 재밌더라고요.
네, 올해는 수어센터에서 수어 통역도 해주셔서 소외되는 사람 없이 축제가 되기 위해 준비한 부분이 좋았습니다. 덕분에 농인분들과 함께 즐길 수 있었어요.
네, 앞으로도 이제 소외되는 사람 없게 가산동 주민 누구나 함께하는 가산동이 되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네, 보람봉사단이 소외되는 사람 없게 장 나눔을 했다는 소식이 있던데요.
네, 보람봉사단이 올 봄부터 직접 메주를 띄우고 관리를 해서 조선간장을 내고 된장 고추장을 만들어서 10월 나눔을 진행하였습니다. 올해는 가산동 33개 통장님들을 통해 각 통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한 분 한 분을 지정하여서 장 세트를 전달하고, 또한 금천누리 복지관을 통해 20여 분께 전달해서 총 50여 분에게 건강한 장들을 맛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장 세트 저도 탐나는데요. 장 세트 받으실 분들 모두 정성 가득 장 드시고 건강하시길 바라봅니다. 장 담그기를 아이들도 해봤겠죠?
네네. 요즘 이제 장류는 다 마트에서 사 먹는 줄 알고 있거든요, 아이들이. 저를 비롯해서.
<laughs>
<laughs> 그래서 아동 청소년 복지분과에서 주관해서 10월 2일 오후 5시에 12명이 참여해서 진행하였습니다.
아이들에게 색다른 경험이 되었을 것 같은데 아이들 반응이 어땠는지 궁금해요.
네. 아이들이 이제 직접 재료들을 섞어서 만들다 보니까 자기 정성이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집에 가서 식구들이랑 맛있게 먹어보겠다고 얘기도 하고, 고추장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냐면서 신기하는 아이들도 있었습니다.
내년에도 아동 청소년 복지분과와 보람봉사단은 장 담그기 사업을 진행한다고 하니까 올해 놓치셨다면 내년을 기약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내년을 기약해도 되는 것도 있지만 당장 실천이 중요한 것도 있죠.
네, 바로 환경 문제인데요. 올해도 자치회에서 공동의제로 환경을 다루고 있습니다. 10월 31일 목요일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 평범한 우리가 지구를 지키는 방법이란 주제로 지구를 닦는 닭장 황승용입니다의 저자이자 와이퍼스 이사장인 황승용 씨의 강의를 듣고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지구를 지킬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전 강의에서 담배꽁초가 플라스틱이라는 사실에 놀랐거든요. 함부로 버린 담배꽁초가 많은 문제를 일으킨다는 것도 다시 알게 되었고요. 가산동이 담배에 대한 의제가 있어서 더 와닿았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내년에 가산동과 독산 1동이 함께 진행하는 주민참여 예산 사업이 금연에 관한 거라서 저도 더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환경을 위해 건강을 위해 담배꽁초는 쓰레기통에 꼭 버려주세요. 금연하시면 더 좋고요.
맞아요.
<laughs> 금천누리복지관도 환경 프로그램을 진행 중입니다.
네, 쓰레기 무단투기 장소와 환경 지키는 꿀팁을 공유하면 친환경 물품을 받을 수 있어요. 카카오톡 채널에 금천누리복지관을 검색 후 추가하시고 거기 채팅방에 들어가셔서 쓰레기 무단투기 장소를 얘기해 주시고 그 다음에 환경 꿀팁을 제안해 주시고 공유해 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소정의 물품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참여 기간은 2024년 11월 6일 수요일까지니까 서둘러 참여해 보세요.
네, 금천누리종합사회복지관 4층 리필존에 생겼던데요. 깨끗한 공병을 가져오시면 거품형 손세정제를 리필해 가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 환경을 위해서 가산동 복합청사 전체가 노력하고 있네요. 앞으로도 환경에 관한 활동은 계속 이어갈 예정이니 가산동 수다방, 그 다음에 가산동 우리가 밴드를 잘 봐주세요.
네, 열심히 가산동 소식을 전하다 보니 어느덧 가산동 수다방 끝낼 시간이 되었네요. 끝으로 개관식에 상연된 영상 보내드리고요. 꼭 보시고 일교차 심하니 모두 건강에 유의하시고 11월에 또 만나요.
만나요.
6개월간의 대장정을 끝으로 가산동 자치회관이 재개관을 하게 되었습니다. 주민이 함께 힐링할 수 있는 가산동 복합문화공간 가산동 자치회관입니다.
저희 가산동 자치회관에서 많은 프로그램들을 다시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초등생을 위한 영재 바둑부터 그리고 우리 시니어 모델 워킹까지 새로운 프로그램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새로 바뀐 환경이 우리에게 아주 적합하니 잘 바뀌었고 또 전기 조명도 밝아지고 또 이 사적인 공간도 잘 정리가 돼서 훨씬 수업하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서예 문인화를 배우고 싶은 회원님들은 가산동 문화센터를 많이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산동 벨리댄스 강사 최진아입니다. 이번에 리모델링 하고 나서 이전과 다른 점이 음악을 크게 틀어도 이제 스트레스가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전에는 음악 소리가 좀 크면 민원이 많이 들어왔었는데 이번에는 음악 소리 볼륨도 크게 키워도 울리지 않는다고 해서 리모델링해서 너무너무 쾌적한 환경에서 이제 수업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분위기도 전보다 훨씬 밝아지고 이 바닥도 그전에는 저희가 맨발로 추기 때문에 발목이 아팠는데 하나도 아프지 않는 나무바닥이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가산주민센터가 리모델링을 하고 이제 10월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한번 와봤는데 시설이 너무 깨끗하고 화장실도 너무너무 깨끗하고 또 정수기 물도 있고 정말 운동하는 데는 너무 쾌적한 것 같아요.
예, 자체 측에서 다시 리모델링을 아주 멋지게 해놨어요. 조명 시설도 좋고 음향 시설도 좋고 이 바닥도 얼마나 좋은지 너무 좋습니다. 선생님도 또 새로 오셔가지고 아주 기본부터 제대로 가르치시는데 우리 회원들이 다 좋아해요. 정말 좋아요.
여러분 혼자 운동한다는 거 정말 대단히 힘듭니다. 이곳에 오셔서 좋은 장소에 오셔서 친목도 나누시고 같이 운동할 때 시너지 효과도 나고 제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 주민센터가 이렇게 이제 굉장히 낙후됐었는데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도 해주시고 이게 남자들 탈의실도 준비해 주시고 바닥도 아주 그냥 고급으로 깔아주시고 그래서 상당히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산동장입니다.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공사한 끝에 우리 가산동 주민센터 2층에 우리 문화복합 공간으로 탄생한 우리 이 가산동 자치회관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게 되어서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 이제 제가 자랑하고 싶은 것은 우리 어르신들이 활발하게 체조나 무용이나 스포츠 댄스 등의 강습들을 잘 진행하실 수 있도록 우리 문화 관람실을 새롭게 꾸몄습니다. 이곳에서 마음껏 뛰셔도 무릎이나 이런 데 손상 가지 않은 아주 튼튼한 무용실 그 기준의 바닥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요. 자치회관 프로그램도 그에 맞게 새롭게 지금 개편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주민 여러분들께서 많이 찾아와 주시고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산동 자치회관으로 놀러오세요.